자, 오늘 경기 최고의 팬 여러분들과 함께! 자, 박수 치면서 함성도 함께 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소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의 캐릭터 레드파워 함께! 자, 코트에서 열심히 몸 풀고 있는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승리하는 경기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원장 홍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정관장! 큰 목소리로 정관장! 목소리, 목소리 다같이 정관장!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열심히 몸 풀고 있는 선수들마다 개인 응원가가 있습니다. 우리 개인 응원가는요, 우리 선수들이 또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서 동작 외치시면 되니까요. 우리 선수들의 음악적 취향도 아실 수가 있고 함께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몸을 풀고 있어도 눈으로 보고 다 귀로 듣고 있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커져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선수부터 가볼까요? 안예림 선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예림! 자, 동작하시면서 누구? 안예림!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누구? 안예림! 잠시만요. 창피하지 마세요. 오늘 이왕에 우리 체육관 오신 거 다시 한번 동작도 하시면서 소리도 질러주셔야죠. 아시겠죠? 안예림 다시 한번 가봅니다. 동작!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누구? 좋아! 누구? 안예림 화이팅! 다음 선수는 우리의 캡틴이죠. 염혜선 선수의 응원가는요, 중간에 큰 목소리로 혜선아를 외쳐주셔야 됩니다. 염혜선! 가볼게요.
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
다같이 혜선아!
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
다같이 혜선아! 자, 염혜선 선수가 목소리가 조금만 더 크면 쳐다볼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가볼까요? 혜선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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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작!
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정관장 정말 최고야.
정말 정말 다 같이 한 번 더.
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자, 밑에 계신 분들 함께요.
해서 정말 최고야.
다 같이. 좋습니다. 이현주 선수 정답이
Get set and go, get go. 뜨거운 함성이 몸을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정답이 누구? 정답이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지
누구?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
누구? 목소리가 점점 노란 노란 누구? 와우. 누구? 누구? 가자. 노란 노란 화이팅! 박은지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날아올라.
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누구? 동작 쉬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트.
기다림은 즐겁고 이제 공기마저 달콤해. 이렇게 너를 사랑해.
누구? 박선호. 와. 박선호. 누구? 박선호. 박선호 화이팅! 이예단. 이예단. 누구? 이예단. 누구? 이예단. 좋습니다. 정수지. 정수지. 다 같이 정수지.
정수진. 누구?
정수진.
김채나. 김채나. 다 같이 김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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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나.
넌 내게 반했어 반했어. 달콤한 내 사랑에 녹아버려.
이서우.
내게 반했어 반했어.
이서우.
내 눈빛에 취해버려.
이서우.
See my eyes.
자, 동작 함께 하시면서 이서우.
See my eyes. 넌 내게 반했어.
이서우 화이팅! 신은지 가자! 신은지. 아, 동작 잘하시는데요. 신은지.
너를 깨워줘.
누구?
신은지. 가슴이 뛰는 대로 뛰어. 신은지.
정호영. 어린이로 정호영.
힘차게 날아올라라 스파크스 승리 위해.
정호영.
오 정호영 힘차게 날아올라라 스파크스 승리 위하여 정호영.
이지수.
내가 S면 넌 내게
이지수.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 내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지수. 이지수.
미래 우리는 알지도 몰라. 이지수.
이지수 화이팅! 표승주 준비.
치링 치링 치리리 치링 치링 치리리 시크릿 쭈쭈.
표승주.
치링 치링 치리리 치링 치링 치리리 시크릿 쭈쭈.
최효석.
Welcome to the show.
최효석. 최효석. 최효석 화이팅! 마지막 선수입니다. 부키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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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키리치. 부키리치.
여기까지 연습해봤고요. 경기가 시작되면 더 큰 목소리로.